일단 풍선 불고 그 다음에 옷 벗을 거예요. 터지진 않아요. 8만 원짜리예요. 그리고 이걸 하면 우리 애가 집에 들어가서 이걸 따라하면 어떻게 하지를 생각하시는데, 풍선이 8만 원이고 이게 20만 원이에요. 못 따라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풍선 잠깐만 쥐고 계실 수 있으세요? 풍선 힘껏 잡으세요. 8만 원짜리예요. 예. 예. 자, 풍선 보셔야 돼요, 풍선. 자, 벗을 건데 이제 풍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아니, 무서운 거 아니야. 내가 위험하지 너희 괜찮아. 알겠지? 그럼 너가 구해줄래? 뻥 터트리면 될 거, 오케이? 오케이, 너가 어? 그럼 손으로 딱 해줘.
용인 어린이 상상의 숲에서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자, 이제 할 겁니다.
상상플러스 여름방학 특강 관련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3시부터 6살에서 10살 어린이를 대상으로 지하 1층 용인시 그림의 숲에서 상상놀이 그림자 극장 수업이 시작됩니다.
이제 그만할래? 갑니다.
그림책을 재구성하여 직접 만들고 표현하는 작품놀이 수업으로 수업 후 3,000원 재료비는 3,000원입니다.
자, 풍선 보셔야 돼요.
추가 인원은 선착순 10명이며 참여를 원하는 자녀는 지하 1층 아카데미 교실으로 가서 이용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깐만요.
상상의 숲 여름방학 특강 관련 안내입니다.
지난달엔 더 좋았어요.
오늘 오후 3시부터 6살에서 10살 어린이를 대상으로 지하 1층 아카데미 교실에서 상상놀이 그림자 극장 작업이 시작됩니다.
자, 실패하시고 있어요.
그림책을 고르던 모여 직접 만들고 표현하는 극장 놀이 수업으로 수업료는 9,000원, 교육비는 3,000원입니다.
하나, 둘.
필요 있으면 신청하면 됩니다. 책으로 용인시민은 그림책 상상의 숲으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있는데.